만들어 맛있게 먹더만 황경살 보쌈을 해가지고 너희도 가우나봐 잘해 지금 니가 얼마야? 몇 회에 얼마야? 5회얼마나 30일 했던 것 같아 5회 어, 그럼 니네 방은 아, 다 다르게 각자 이제 관리하는 거야? 같은 방아 같이 관리하러 아, 다니기는 음. 여기 둥성둥성 없는 데가 있잖아 응. 그게 된 거예요? 된거요기한번 여기 자국이 있길래 <laughs> 없던 게 자국이 생겨, 어, 그게 생겨가지고 아니 게 아닐 수도 있어 니가 지이고 나면 뜯어버려가지고 여기 자국세개가똥 있네 나면 늘어. 넣어버려. 넣어, 늘어. 응. 너무 끓이면 짜증아 응. 네. 오, 차라이 아! 엄청 무거운데? 아, 아, 아. 돼지인데? 응? 돼지. 어, 어, 어. 관리는 하고, 눈물이 관리는 돼지 운동해. 뭐하셨요 보림천 러닝하다. 저녁마다 아침마다. 어, 저녁. 말려 옷 벗어서 말려, 말려. 빨리 빨리, 빨리. 리 빠진 똥방하지진해진 목에 렀 <laughs> 哦。